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프로젝터 제품으로 제품 모델은 비비텍의 BW584ST 모델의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경기도 용인에서 학원을 운영하시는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던 제품으로 최근에 인테리어 공사를 새로 하시면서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던 프로젝터 제품들을 모두 철거를 하시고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 매입 의뢰를 주셔서 저희가 출장으로 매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지는 한 2년 정도 지난 제품이지만 사용은 많이 하지 않으셔서 실질적으로 사용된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았고 외형적인 부분도 뭐 천장에 대부분 달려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이동형으로 만지고 하는 제품이 아니라서 외형 상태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대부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구성품들은 모두 가지고 계셨고, 그 중에 몇 가지 이제 없는 구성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은 어차피 뭐 견적에서 약간씩만 이제 차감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각에는 지장이 없는 그런 구성이 뭐 내용이었고, 고객님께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연락을 주셔서 최종 견적이 아니라 이제 예산 견적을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장비를 철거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저희가 고객님 일정에 맞춰서 출장으로 픽업 처리를 마무리해 드렸습니다. 현장에서 간단한 점검은 하였고, 점검 결과 뭐 특별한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예상 견적대로 매입이 진행되어서 고객님께서도 만족해 주셨고, 저희도 여러 대의 제품을 한 번에 매입할 수 있어서 기분 좋게 매입할 수 있었던 제품이었습니다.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학원에서 보통 학원이나 이제 뭐 그런 단체 그런 그 공공장소 뭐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보통 이제 일반 그 시네마 제품이나 뭐 소규모 이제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제품들에 비해서는 기본 밝기가 좀 더 밝은 제품이고, 대신 해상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뭐 쨍한 화면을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밝은 화면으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뭐 그렇게 저렴한 제품도 아니지만 이 제품대에서는 가성비 제품으로 그래도 좀 알려져 있는 제품이고, 브랜드에 대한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사용하는 분들에게는 좀 알만한, 그래서 매니아층이나 이제 뭐 좀 프로젝터를 좀 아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익숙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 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매입 처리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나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